안녕하세요. 건축 재료에 대해 이야기하는 시간 에일린의 건재톡입니다. 오늘은 튼튼함의 상징 철골 구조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철골은 말 그대로 철로 만든 뼈대를 뜻합니다. 건축 현장에서 철골 구조에 쓰이는 자재는 모양에 따라 다양하게 나뉘는데 이 각각의 부재는 기능도 쓰임새도 달라요. 가장 많이 사용되는 건 H형강인데요. 단면이 영어 H처럼 생겨서 H형강이라고 하고 튼튼하고 무거운 하중을 잘 버텨서 고층 건물에 자주 사용돼요. 다음은 각형 강관입니다. 이건 사각형 파이프처럼 생겼어요. 모서리가 닫혀 있기 때문에 보기에도 깔끔하고 압축이나 뒤틀림에도 강합니다. 디자인적으로 네모 기둥처럼 보이기 때문에 노출해도 괜찮아서 외부에 드러나는 기둥에 종종 쓰이기도 해요. 비슷한 형태로 원형 강관도 있어요. 속이 빈 원기둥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원형 강관은 모든 방향에서 힘을 고르게 받기 때문에 조형 구조물이나 교량, 표지판 기둥처럼 하중이 다양한 방향에서 걸리는 구조에 적합해요. 다음은 앵글, 이게 기역자 L자 모양으로 생겨서 L형강이라고도 하는데요. 크게 힘을 받는 구조는 아니고 부재를 서로 연결할 때 많이 사용됩니다. 철골 구조의 대표적인 구조 중 트러스 구조의 보조재로도 사용되고 있어요. 채널강이라고 불리는 C형강도 있는데요. 이건 단면이 C자 형태로 생겼고 가볍고 시공이 쉬워서 창고나 천장 틀 같은 경량 구조에 자주 사용됩니다. 마지막으로 플레이트, 즉 철판도 있어요. 납작한 철판 형태로 생겨서 기둥 밑에 받쳐주는 베이스 플레이트나 철골 부재를 연결할 때 보강용으로 사용됩니다. 이렇게 다양한 철골 부재들이 서로 역할을 나눠서 건물을 튼튼하게 지탱해주는 거예요. 철골 구조라고 해서 전부 다 같은 방식으로 짓는 건 아니에요. 철골을 어떻게 짜느냐에 따라 구조 방식도 달라지고 용도도 조금씩 달라지는데요. 철골 구조의 종류는 다양하지만 오늘은 대표적인 철골 구조인 라멘 구조, 트러스 구조, 그리고 아치 구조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라멘 구조. 라멘 구조는 우리가 일상에서 가장 많이 보는 구조예요. 기둥과 보가 기역자, 즉 직각으로 연결된 형태인데요. 쉽게 말하면 철골 기둥과 철골 보를 직각으로 연결해서 네모난 틀을 만든 다음 그 네모난 틀을 반복해서 연결해 공간을 만들어내는 방식인 거죠. 이 구조의 장점은 설계가 자유롭고 시공도 빠르다는 거예요. 방을 어떻게 나눌지, 창을 어디 낼지 유연하게 설계할 수 있어서 아파트, 사무실, 상가 건물처럼 일반적인 건물에 가장 많이 사용됩니다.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라멘 구조 건축물은 롯데월드타워, 국회의사당이 있어요. 두 번째, 트러스 구조. 삼각형은 세 변이 서로 힘을 지탱해주기 때문에 작은 자재로도 큰 힘을 버틸 수 있어요. 그래서 건축 구조에서는 가장 안정적인 형태로 꼽히는데요. 이런 삼각형을 반복해서 만든 게 바로 트러스 구조입니다. 무게를 고르게 분산시키고 뒤틀림에도 아주 강한 특징이 있는 구조예요. 이 구조의 가장 큰 장점은 넓은 공간을 기둥 없이 뻥 뚫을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실내 체육관, 공연장, 공항 터미널처럼 넓은 공간이 필요한 건물에 딱입니다. 우리나라의 트러스 구조 건축물은 인천국제공항 여객터미널이 있고 프랑스의 에펠탑이 대표적인 트러스 구조 건축물입니다. 세 번째, 아치 구조. 아치 구조는 말 그대로 곡선 형태로 만든 구조예요. 무게를 양쪽으로 부드럽게 흘려보내는 구조라 하중 분산이 아주 잘 되는 구조입니다. 이 구조는 조형미도 좋고 하중도 잘 버티기 때문에 돔 경기장이나 전시장, 대형 교량 같은 데에 많이 쓰여요. 우리나라의 아치 구조의 건축물로는 세종문화회관 대공연장의 지붕, 그리고 런던 밀레니엄 브릿지 등이 있습니다. 철골 구조에서 중요한 건 뭐니 뭐니 해도 철골과 철골이 어떻게 연결되느냐겠죠. 아무리 튼튼한 철강재라도 제대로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의미가 없으니까요. 이 연결 방식은 크게 볼트 체결, 용접, 그리고 리벳 연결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가장 많이 쓰이는 볼트 체결 방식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이건 말 그대로 철골 부재에 구멍을 미리 뚫어놓고 볼트와 너트로 조여서 연결하는 방식이에요. 공장에서 구멍을 가공해서 오고 현장에서는 그냥 맞춰서 조립만 하면 되니까 시공 속도도 빠르고 품질도 일정한 편입니다. 게다가 나중에 보수나 분해가 쉬운 장점도 있어요. 다음은 용접이에요. 이건 두 철강재를 열을 가해서 녹이고 하나로 딱 붙여버리는 방식인데요. 한 번 붙이면 마치 한 덩어리처럼 되기 때문에 강도면에서는 가장 튼튼합니다. 그래서 진짜 중요한 부위나 강도가 필요한 구조에서는 용접을 이용해 연결하고 있어요. 하지만 현장에서 용접하면 날씨나 작업자의 숙련도에 따라 품질 차이가 생길 수 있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공장에서 미리 용접해온 부재를 현장에서 조립하는 방식으로 시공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리벳 연결이 있습니다. 요즘엔 거의 안 쓰는 방식이긴 한데 예전에는 많이 사용했던 방식이에요. 가열한 리벳을 구멍에 넣고 망치로 눌러서 박는 방식인데요. 그게 지금은 거의 볼트 체결 방식으로 대체가 됐어요. 다만 문화재 복원이나 전통 철골 구조 보수 작업에서는 지금도 리벳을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철골 부재를 연결하는 방식은 현장 여건, 건물 규모, 구조 안전성에 따라 가장 적절한 방식으로 선택하게 됩니다. 작업자 실력, 시공 속도, 유지 보수까지 모두 고려해서 연결 방식이 정해지는 거죠. 철골 구조는 정말 다양한 곳에 쓰이고 있어요. 그만큼 장점이 많다는 뜻이겠죠. 자, 그럼 철골 구조의 장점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튼튼하고 강하다. 철은 인장력과 압축력, 그러니까 늘어나는 힘, 눌리는 힘 모두에 강해요. 그래서 큰 하중을 견디고 지진이나 바람에도 버티는 힘이 좋습니다. 두 번째, 무게에 비해 강도가 높다. 철골은 같은 하중을 견딜 때 콘크리트보다 훨씬 가볍게 시공할 수 있어요. 즉, 구조물 자체는 가볍지만 버티는 힘은 아주 강하다는 뜻이죠. 세 번째, 시공이 빠르다. 철골 부재는 공장에서 미리 제작하고 현장에서는 조립만 하기 때문에 공사기간을 대폭 단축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넓은 공간을 만들 수 있다. 철골은 트러스 구조와 같이 적은 양으로도 많은 힘을 지탱하는 삼각형 구조가 가능하기 때문에 기둥 없이 넓게 뻥 뚫린 공간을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개방감 있는 공간 설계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단점은 없을까요? 물론 있겠죠. 첫 번째, 불에 약하다. 철은 열에 약해요. 온도가 올라가면 강도가 급격히 떨어지는데요. 철골은 화재가 발생하면 구조 자체가 무너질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화 피복이나 방화 도장으로 철골이 열에 견디게끔 도와줘야 해요. 두 번째, 부식, 즉 녹이 생긴다. 철은 습기, 염분, 공기와 만나면 쉽게 부식되는데 염분이 많은 해안가 건물이나 장기간 유지보수가 안 된 곳은 녹슨 철골이 구조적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요. 그래서 방청도장이나 아연 도금 등으로 부식 방지를 해주는 게 필요합니다. 세 번째, 방음과 단열이 부족하다. 철골 구조는 열과 소리를 잘 전달해요. 그래서 콘크리트보다 단열, 방음 성능이 떨어지는 편인데 별도의 마감재나 단열재를 추가로 써서 보완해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튼튼한 철골 구조 건축물 과연 언제 처음 세워졌을까요? 놀랍게도 천팔백팔십오 년, 지금으로부터 백사십 년도 더 전이죠. 그 시절 우리나라는 아직 조선시대에 기와집과 목조 건축이 전부였던 때였는데 그때 미국 시카고에서 세계 최초의 철골 건물인 홈 인슈런스 빌딩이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사 년 뒤 천팔백팔십구 년 파리 만국박람회에서는 지금도 철골 구조의 상징처럼 불리는 에펠탑이 솟아오르게 됩니다. 어, 이렇게 철골 구조의 종류부터 시공 방식, 장단점, 그리고 짧은 역사까지 함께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건물을 든든하게 받쳐주는 철골 구조. 저는 알고 나니까 우리 일상 속 건축물이 조금 다르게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앞으로 건축물 안에 숨겨진 철의 뼈대를 떠올리면서 그 구조의 지혜와 멋도 함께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건축재료 이야기 에일린의 건재톡이었고요. 다음 시간엔 또 다른 건축 구조 재료인 조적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